어제 그게 좀 미스였다. 아, 어제 괜히 미션 걸고 여섯 시간 못 더 해가지고. 머리 다듬어야 된다고요? 머리 존나 많이 다, 잠았죠? 일요일날 연하님한테 말하게. 다듬어 달라고. 더 밀어? 더 밀어? 야, 이 미친 자식아. 아니, 에임이 안 나오니까 씨바! 에임이 안 나오니까 씨바! 이걸 어떡해! 에임이 안 나오는데! 에임이 안 나온다니까, 내 에임이? 어, 존나 빡치네. 에임이, 에임이. 아니, 에임이 안 나와. 이게, 이게, 이게 안 나온다니까, 이게? 어, 안 죽었나 본데? 폭탄 까는 거. 이제 죽었다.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왜 두 방 맞았는데 죽어! 아니, 왜 두 방 맞았는데 뭐야! 씨발. 아, 존나 빡치네. 방에 계시는군요. 야, 연사야. 아, 단발이야. 쇳. 아, 뭐야? 아니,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내, 내가 깜빡해줘. 아, 내가 내가 사운드를 왜 못 듣냐면 총소리가 크면은 이 발소리 가까운 데서 못 들어 내가. 뭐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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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상? 면상? 산타 여기서 잠들다. 면상? <laughs> 아, 아 개웃기네. 사운드 아닌가? 사운드 아니야? 사운드 들렸는데? 아, 봤다. 아, 들켰어. Oh my god.
나 일 킬 확인해야 돼. 킬이 안 뜨네. 사망인 것 같은데? 내가 정확히 헤드 깠거든? 죽었을 것 같아. 이건 죽었어, 내가 보기엔. 죽었나 이건? 이건 내가 정확히 헤드를 깠거든? 어, 그렇지. 죽었어. 반발. <laughs> 이런 거까지 확인 다 해야 돼. 그리고 오케이. 연막 챙기고. 여기 있는데? 계시죠? 나와주시죠? 얘 끝났고. 파밍할 필요가 없잖아. 야, 너 탄 몇 발이야? 다 막아! 야, 앞에 엎쳐있네. 뭐하노? 뭐하노? <laughs> 뭐하노? 움직임이 예상이 다 됩니다. 뭐하노? 야, 이게 타격감이 없어. 이 피가 타격감도 없을 뿐더러 내가 <laughs> 지금 위험에 처한 상황인지를 모르겠어. 지금 안전한 건지 아니면은 별로 세게 맞았는지 이걸 모르니까. 야, 핑을 찍어봤자 무의미잖아. 이러면 시간 언제야? 좆됐다. 자기장이 안 보여. 갔나? 갔나 보다. 뒤졌겠지?
어, 씨발, 내 체력이 몇... 어, 잠시만. 어, 씨발. 제 쪽을 밀어야 돼. 아, 몰라. 죽었다. 뒤에는 없어. 걸치나? 가야 되네. 죽었니? 그거 알려줘. 죽었으면 대답해줘. 죽었다고. 내가 죽였네. 저 위에 하면 못 죽인 것 같아. 폭으로 내가 보기엔. 죽었니? 죽어야 내가 푸시를 하는데. 얘 뒤로 도는 게 베스트인데. 난 내 감을 믿는다. 뭐 딱 걸친다. 아, 나 연사인지 단발인지 헷갈려. 연사인가? 단발인가?
야, 지금 까야 돼? 몇 초 남았어, 자기장? 여기서 아니다, 씨발. 나이다! 장난 아니지. 와, 여기서 몇 명, 다섯 명 남았네. 와, 이때 이때 얘를 얘가 잡아줬어. 어, 와, 이때 얘를 얘가 잡아줘가지고 다행이야. 나 쏠 때 얘가.
소녀와 사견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와, 얘를 내가 잡아줘.
요즘 사장이 유튜브 너무 재밌어 삶의 낙이야.
이게 와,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얘가 언제 죽지? 얘가 얘가 언제 맞아? 얘가 얘를 보나? 얘가 나를 보고 있는데? 아, 얘가 이리로 도는구나. 아, 봤, 아, 여기서 봤네. 오, 얘 잘하는 애네. 와, 여기서 단발이어서 놀래가지고. 와! <laughs> 와, 야, 나한테 맞아보니까, 와, 뭐야. 야, 내가 좀 잘했어.